Wishing that I could run away with you. Imprisoned by fear, just pull me away, pull me away. Secret fantasies of me and you. Will they ever see the light of day, light of day? I don't know where you are, but I will find you. I will find you.
자, 여러분들에게 X3M 배기 사운드, 그러니까 뭐 Flap을 열었을 때, 닫았을 때, 아니면 뭐 스포츠 모드나 comfort 모드였을 때, 자, 배기 사운드가 어떨지 여러분들한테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제 실내에서 들려오는 사운드나 그다음 외부에서 사운드 들려오는 소리 둘 다 같이 들려드릴 거예요. 한번 감상하시죠. 자, 먼저 시동을 걸어보겠습니다. 시동을 시동을 자, 시동을 걸었습니다. 자, 지금은 Flap을 이제 연 상태인데 닫았을 땐 어떤지, 닫았을 때는 자, 자 이런 정도 사운드가 나고, 아 이제 엔진 엔진하면 스포츠 한번 놓고 어떤 반응인지, 자, 자 이런 정도 사운드. 그 다음에 이제 Flap을 열게요. Flap을 연 상태에서는 어떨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열었어요. 어, 확실히 확실히 굉장히 묵직한 그런 배기음을 보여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멋있어요.